우리는 이 식이랑 이 식을 일 번이라고 하고 이 식을 이 번 혼합 계산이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더한 걸 삼 번식이라고 할게요. 그럼 일 번 루트 삼의 세제곱 빼기 루트 사십팔 괄호하고 나누기 루트 마이너스 이의 제곱. 그러면 삼의 세제곱 루트 씌운 거는 삼 곱하기 삼의 제곱에 루트 씌운 거니까 삼 루트 삼이죠. 얘는 밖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. 그 다음에 루트 사십팔은 소인수분해 해보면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이니까 이의 네 제곱이 결국 십육, 십육은 사의 제곱이니까 곱하기 삼 나오면 사 루트 삼이죠. 그럼 그대로 대입하면 삼 루트 삼 빼기 사 루트 삼을 나누기 루트니까 루트 마이너스 이의 제곱, 얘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겠죠. 그러면 이거 먼저 계산하면 삼 빼기 사니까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루트 삼 나누기 플러스 되니까 이가 되겠네. 그럼 계산하면 마이너스 루트 삼 곱하기 이분의 일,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. 그럼 이 번식 삼 루트 십이 곱하기 루트 삼 빼기 일분의 일이네. 우선 루트 십이는 루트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니까 이 루트 삼이 되네. 그러면 삼 곱하기 루트 십이는 이 루트 삼 곱하기 유리화 해야겠네. 그럼 루트 삼 빼기 일이니까 부호 반대인 거 루트 삼 더하기 일 위아래에 다 곱해주고 계산하면 여기 먼저 계산하면 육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의 제곱 빼기 일의 제곱 분의 루트 삼 더하기 일, 육 루트 삼 곱하기 얘는 삼이고 일이니까 삼 빼기 일은 이 분의 루트 삼 더하기 일 약분할 수 있으니까 삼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 더하기 일 계산하면 삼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 더하기 삼 루트 삼이네. 루트 삼 루트 삼 곱하면 삼이니까 삼 곱하기 삼 그러면 구 더하기 삼 루트 삼. 이제 삼 번씩 계산해야 되는데 그럼 얘는 일 번 더하기 이 번이었으니까 일 번 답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었고 이 번은 구 더하기 삼 루트 삼이었네. 그럼 유리수 그냥 계산 끝났고 더하기 루트 삼 애들끼리 계산하면 얘는 삼 루트 삼이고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루트 삼이니까 구 더하기 루트 삼 묶어주고 이분의 육 빼기 이분의 일이네. 얘 계산하면 이분의 오니까 결국 구 더하기 이분의 오 루트 삼이 되겠네.